오늘은 국내에서 돈이 몰리고 있는 핫한 ETF top 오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이걸 알아보는 이유는 요즘 투자자들이 어디에 눈을 돌리고 있고 시장 흐름이 어떻게 가는지 알 수 있기 때문에 나의 투자 관점을 조금 더 확장시킬 수 있기 때문이에요. 오늘 알아볼 국내 이티에프들은 절대 추천사항이 아닌 현재 돈이 몰리고 있는 이티에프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리는 거니까 매수에 대한 판단은 전적으로 본인에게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티에프가 잘 뭔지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예전에 만든 그 ETF 설명 영상이 있으니까 그걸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기초부터 자세하게 만든 영상이니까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 유튜브 우측 상단에 카드 첨부해 둘게요. 오 위 타이거 차이나테크 탑 텐입니다. 중국판 엠세븐이라고 불리는 중국의 탑 텐 회사에 투자하는 상품입니다. 이 이티에프는 이십오 년 오월에 상장한 완전 따끈따끈한 신상 이티에프예요. 근데 상장 첫날에만 개인 순매수가 백억을 돌파한 인기 있는 ETF 상품이에요. 그럼 이 이티에프는 왜 이렇게 인기가 있을까요? 이 이티에프에는 텐센트, 알리바바 같은 중국판 빅테크들이 총망라되어 있고 홍콩뿐만 아니라 중국 본토 기업인 글로벌 전기차 일 위 회사 비야디, 그리고 반도체 산업의 핵심인 캠브리콘 등 중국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테크주들이 한 번에 다 담겨 있어요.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전기차 하면 대부분 테슬라를 떠올리는데 전 세계 전기차 일 위 판매 기업은 중국의 비야디입니다. 지금 중국 정부가 미국을 따라잡겠다고 테크 기업에 거의 올인을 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정부 주도하에 테크 기술 산업을 엄청나게 육성하고 있어요. 지금 트럼프발 관세로 인한 미중 갈등이 아직 완전히 해소되지는 않았지만 어느 정도 실마리가 풀려가고 있는 상황에서 중국 테크 기업에 대한 성장 기대감이 올라간다고 판단한 투자자들이 몰린 것으로 보여요. 최근 중국 경기가 많이 침체되어 있는데 그걸 오히려 반등의 기회로 좀 노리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투자 포인트는 뭘까요? 중국이 제조업 베이스에서 기술 테크 베이스로 넘어가는 상황에서 이 거대한 성장 흐름에 함께 올라타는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생각하는 투자자들이 많기 때문에 상장하자마자 개인 순매수가 백억이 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치만 중국의 투자에 대한 건 항상 변수가 많고 조심하셔야 되기 때문에 비중 조절은 필수적입니다. 사 위는요, 코덱스 미국 삼십 년 국채 타겟 커버드 콜 합성 H입니다. 이 이티에프는 미국 삼십 년물 국채와 커버드 콜 전략이 합쳐진 월배당 상품이에요. 이 이티에프의 특징은 연 십이 퍼센트의 옵션 프리미엄을 얻도록 설계가 되어 있고 환헤지가 적용되어 있어서 환율 변동의 영향을 최소화하도록 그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월 분배금이 나가기 때문에 매월 약 일 퍼센트의 분배금이 꾸준히 나오게 되어 있는 상품이에요. 이 이티에프가 인기 있는 이유는 안전한 미국 국채 베이스에 높은 월 분배금까지 나오기 때문인데요. 국채 베이스로 변동성이 비교적 낮은 상품이다 보니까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창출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에요. 그리고 요즘 미국 금리가 계속 내려갈 것 같은 기대감이 있을 수밖에 없고, 그와 반대로 채권 가격이 상승할 것 같은 기대감으로 지금 매수 시점으로 삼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 이티에프의 투자 포인트는 은행 예금보다는 높은 수익률을 가져가면서도 안정적인 월 분배금으로 현금 흐름을 창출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적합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베이스가 미국 삼십 년 국채이기 때문에 리스크가 상대적으로 낮다는 점이 안전지향형 투자자분들에게 인기 있는 이티에프가 아닐까 싶네요. 실제로 특별한 변수가 없는 한 미국 금리 인하는 예정된 수순이기 때문에 금리 인하 시의 자본 차익까지 일석이조가 될 수 있는 상품이겠네요. 삼 위는요, 코덱스 이백 타겟 위클리 커버드 콜입니다. 코스피 이백 지수에 투자를 하면서도 커버드 콜 전략까지 취하는 상품이에요. 커버드 콜이라는 단어가 자꾸 나오는데 커버드 콜이 뭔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주식을 보유하면서 내가 콜 옵션을 매도하면서 추가 수익을 얻는 전략을 말하는데, 쉽게 그냥 추가 수익을 위한 운용사의 전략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이티에프가 투자하는 타겟이 코스피 이백이다 보니까 우리나라의 우량주들이 대부분 포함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다 알만한 뭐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셀트리온, 네이버, 현대차 뭐 이런 여러분들이 알만한 기업들은 거의 다 포함되어 있을 거예요. 그리고 특징은 매주 목표 배율에 맞춰서 콜옵션 비율을 탄력적으로 조정한다는 거예요. 이렇기 때문에 연간 십오 퍼센트의 옵션 프리미엄에다가 이 퍼센트의 배당 수익까지 해서 연 십칠 퍼센트의 분배율을 목표로 하는 이티에프예요. 현재 개인 순매수 삼천억을 돌파한 정말 인기 많은 ETF 상품이에요. 투자 포인트로는 주식이 횡보하더라도 옵션 프리미엄으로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참고로 옵션 프리미엄에 대한 세금은 비과세이기 때문에 더욱 매력적이죠. 연간 분배금 수익률이 십칠 퍼센트로 설정이 되어 있어서 국내 주식 기반 ETF 중에서도 가장 높은 수준에 해당되고 세제 혜택까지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적합한 상품으로 보여져요. 하지만 유의해야 될 점은 커버드 콜 전략으로 인해서 코스피 이백 지수가 옵션 행사 가격 이상으로 크게 상승할 경우에는 추가적인 상승 참여가 제한이 될 수 있어요. 쉽게 말해서 요즘같이 우리나라 국장, 이 코스피 지수가 불을 뿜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크게 상승하게 된다면 일반 코스피 추종 이티에프만큼 상승력을 따라가지 못한다는 점이에요. 이 점을 인지하시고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이 위는요, 타이거 미국 에스앤피 오백입니다. 아주 간단 명료한 이티에프죠. 미국 주식시장 에스앤피 오백을 그대로 추종하는 상품입니다. 에스앤피 오백이란 미국의 대표 오백 개 기업이 포함되어 있는 미국의 대표적인 주식시장 지수예요. 여러분들이 아는 대부분의 미국 상장 기업들, 뭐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테슬라 이런 것들 전부 다 포함되어 있어요.
미국 주식을 사고 싶은데 뭘 사야겠지 모르겠다고 하면 이 에스앤피 오백을 추종하는 이티에프를 사는 게 가장 쉬운 방법이에요. 이게 얼마나 인기 있고 핫한 이티에프냐면 올해 개인 누적 순매수가 일조 원을 돌파했다고 해요. 국내 ETF 중에서 정말 유일무이한 기록이고 국내 투자자들이 가장 사랑하는 이티에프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리고 현재 아시아에서도 최대 규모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로 현재 총 투입 자금이 팔조 원을 넘었다고 해요. 투자 포인트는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미국의 대표적인 지수에 투자하는 거이기 때문에 미국 시장은 기본적으로 우상향한다는 믿음이 베이스가 되는 상품이에요. 최근에만 해도 미국 시장이 관세 이슈로 많이 흔들렸는데 벌써 다 회복하고 고점 부근까지 많이 올라왔어요. 이처럼 이제 미국 주식은 전 세계에 돈이 집중되는 시장이기 때문에 많이 떨어졌을 때 사서 보유하면 수익을 줄 확률이 매우 높아요. 현재 국내 주식 시장이 많이 좋아지고 뭐 앞으로도 좋아질 거지만 그래도 국내 시장에만 투자하기보다는 미국 시장에 같이 분산 투자를 하는 게 장기적인 측면에서는 훨씬 안정적이겠죠. 다음으로 마지막 일 위는요. 에이스 미국 삼십 년 국채 액티브 환헤지 상품입니다. 투자 위험의 리스크는 낮추면서 어느 정도 수익성을 챙겨갈 수 있는 상품으로 꾸준한 스테디셀러 이티에프예요. 투자 비중을 보면 이름에서부터 알 수 있다시피 미국 정부가 발행한 삼십 년 만기 국채가 메인입니다. 환 헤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환율 변동에 대한 부담이 좀 적은 편이고 월 분배율이 영 점 삼 퍼센트까지 챙길 수 있는 상품이에요. 그럼 이 상품이 현재 왜 가장 인기가 있을까요? 앞서 말했다시피 현재 미국 금리 인하기로 앞으로도 미국 금리가 계속 인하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그에 따른 채권 가격의 상승이 커지고 있어서입니다. 최근 일 년 평균 거래 대금이 백구십이억 원으로 채권형 ETF 백오십삼 개 가운데서 압도적으로 높은 일 위입니다. 최근 채권형 거래 대금이 십사억인데 이에 비해서 열세 배나 높은 수치라고 해요. 미국 국채는 워낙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자산이라고 믿고 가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금리 인하 사이클을 시작으로 좋은 진입 타이밍이라고 보는 투자자들이 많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까지 현재 가장 인기 있는 ETF 총 다섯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간단히 정리를 해보자면 현재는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인한 채권형 ETF, 월 배당으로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가져갈 수 있는 이티에프에 대한 수요가 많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또한 미국 주식에 대한 꾸준한 관심으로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와 중국 테크주에 대한 관심도 많이 몰리고 있는 현재 시장인 것 같습니다. 이제 나의 투자 성향과 투자 목표, 그리고 거시경제를 통한 시장 흐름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를 좀 조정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남들이 다 사니까 나도 따라 사야지 하는 단순한 투자보다는 왜 이런 종목들이 인기가 있고 돈이 몰리는지 직접 한번 분석해 보시면서 공부하는 것이 내 스스로 오랫동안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여러분 모두 성공 투자해서 부자 되시길 바랄게요. 그럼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